요즘 연꽃 단지에서는 연밥이라고도 불리는 연 씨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연 씨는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정신을 맑게 해주는 등 효능이 있어서 식용으로 사용됩니다. 그런데 일부 비양심적인 사람들이 연 씨를 빼먹는 등의 행위로 곳곳을 훼손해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시흥의 대표 관광지 연꽃 테마파크입니다. 백이십여 종의 연꽃을 볼 수 있어 무더운 날씨에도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름답기만 한 연꽃 단지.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눈살을 찌푸려지게 합니다. 연밥이라고도 불리는 연자 씨가 훼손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곳을 보시면 연자 안에 연자 씨들이 드문드문 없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누군가 연 씨를 빼서 먹은 겁니다. 제가 이 일대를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이렇게 연 씨가 없는 연자는 물론이고 아예 꺾어놓은 곳들도 많았습니다. 밤과 맛이 유사한 연씨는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효능이 있어 식용으로 사용됩니다.
이게 보시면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데도 이곳에서 몰래 연씨를 먹거나 장난삼아 뜯어가는 행위가 비일비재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일부 몰지각한 사진작가들이 연꽃까지 훼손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사진을 남기기 위해 인위적으로 연꽃을 잡아 배열하고 심지어는 다른 사람이 찍을 수 없도록 꽃을 짓이기기까지 합니다. 원하는 장면을 딱 찍었나 봐. 이렇게 딱 찍고
없애질 때. 네. 무슨 가면 잘라버려요. 산에서도 찍고 자기 하나만 세계에서 자기 하나만 있는 거예요.
시흥시는 연꽃단지를 훼손하는 비양심적인 행위는 절대 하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행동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해도 된다 하는 그런 학습 효과를 주기 때문에 매우 위험스러운 행동이라 말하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행동을 절대로 삼가해 주시고.
아름다운 연꽃 관광지가 일부 관광객들의 몰지각한 행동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